안녕하세요. 미스몰빵티비입니다. 오늘은 에스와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회사 같은 경우, 경우에는 공장과 물류창고에 벽체와 지붕 등에 주로 쓰이는 바로 샌드위치 패널, 어, 국내 일 위 제조기업입니다. 어, 그런데 최근에 이슈가 된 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린 뉴딜 정책 때문에 그런데요. 자체 개발한 지붕재인 뉴솔라루프를 이제 보유해서 지붕구, 지붕 태양광 사업에 특화됐다고 합니다. 어, 최근에는 부산 도시가스로부터 부산 감천항 물류창고 지붕 태양광 발전 이피씨 사업도 수주했다고 하네요. 이제 정부가 이제 핵심 과제로 추진하고 있는 게 아무래도 그린 뉴딜이다 보니까 공장 지붕 태양광 시장이 이제 확대가 됐어요. 태양광이 좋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나오지만 어, 임야 땅에 설치했을 때 환경 파괴 이야기가 종종 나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공장 지붕 태양광, 어, 이 부분이 조금 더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제조 공장의 지붕 면적이 사천만 제곱미터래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태양광 모듈을 설치를 하면은 발전 잠재량이 삼 기가와트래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어, 대형 원전 세 기 수준이라고 하니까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업계에서는 어, 사조 오천억 규모의 시공, 어, 시장 규모라고 이제 하, 하다 보니까 이 정도의 시장이 열리지 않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이뿐만이 아니라 에스와이가 삼성 엔지니어링과 협업을 통해서 두 시간 내화가 가능한 쿨, 클린룸 패널을 이제 개발했대요. 그러니까 화재가 나도 어, 두 시간이면 상당량, 어, 소화를 할 수 있을, 어, 불을 끌 수 있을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는 시간이죠. 현재 국내에서 유통 중인 내화 패널이 최대 구십 분, 그러니까 한 시간 반이라고 하니까, 어, 상당히 많은, 어, 두 시간 정도면 상당히 많이 시간을 더 늘린 것 같습니다. 어, 삼십 분 정도 더 추가가 됐다고 하면은 불을 끌 수 있게 아무래도 더 용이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충분히 매력적이고, 그 다음에 대대적으로 이제 구조조정을 좀 진행을 하는데, 아무래도 구조조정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은, 어, 주주들한테는 호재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수익성이 악화된 거를 쉽게 못 버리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뭐 직원도 줄여야 하는 부분도 있고 공장 문제도 있고. 근데 이제 수익성이 악화된 이피에스 패널 생산 설비를 과감하게 매각을 했대요. 그리고 논산과 파주 등 이제 적자 사업은 폐쇄를 했는데, 이건 나중에 이제 부지나 그런 건 매각을 하든지 신설 라인으로 이제 다시 뭐, 어, 생산을 하든지 검토를 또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의 준불연성능의 무기단열재인 글라스룰 패널, 어, 생산 라인을, 어, 증설 투자를 한대요. 이제 이유는 고부가 제품으로 이제 전환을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화를 꾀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현주가 육천백팔십 원 기준에서 시가총액은 이천칠백십사억 수준입니다. 어, 지금 지분현황 보시면은 이제 홍영동, 어, 이제, 어, 회장님이 이십삼 점 구팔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뭐 에스와이테크는 육 점 오사 퍼센트, 뭐 김옥주 대주님 오 점 육팔 퍼센트, 결론은 이제 관계자 다 합치면은 약 삼십칠 점 삼이 퍼센트의 지분으로 이 회사를 지배하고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분 현황은 약 이 점 육오 퍼센트 자사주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 매출, 어, 추세 현황을 보면은 이천십칠 년 삼천구백삼십오억, 이천십팔 년 사천백구십구억, 이천십구 년 삼천팔백일억 수준이고요. 어, 최근 삼 년 당기순이익 추세 현황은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십팔 년 십오억, 이천십구 년 마이너스 백육십이억 수준입니다. 회사 위치 검색해보니까, 어, 수원시 권선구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어, 본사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에스와이가, 어, 수많은 비상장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뭐 에스와이 코닝, 에스와이 화학, 에스와이 빌드 뭐 이렇게, 어, 열 개의 이제, 어, 자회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열 개 중에 하나는 이제 협업회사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직원 현황은, 어, 지금 삼백이십팔 명의, 어, 직원분들이 평균 연봉 이제 삼천팔백이십칠만 원 정도를 이제 받아가고 있는 회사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어, 지금 오십이 주 최고가는 육천오백구십 원으로 지금 주가에서 약 칠 퍼센트가 더 오르면은 이 최고 신기록을 깰 수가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삼백십오 원으로 최저점에서 이 점 육칠 배 정도 오른 게 현재 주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회사를 처분하면은 한 주당 삼천이백오 원 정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재산과 현주가의 괴리율이 일 점 구삼 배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주당 순이익은, 어, 상당히 좀 악화된 상태인데 육천백팔십 원 물건을 팔아서 마이너스 사백팔십구 원씩, 어, 손해를 보고 있는 구조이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주가 수익 비율도 따로 계산되지 않고, 어, 배당금 또한 따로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 한때 잘 나갈 때는 이만 오천팔백구십팔 원까지 이제 찍어줬던 적이 있었고, 어, 이제 지속적인 좀 하락을 통해서 지금 현재는 육천백팔십 원에 이제 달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어, 저점이 점점 높아졌고 고점도 상승을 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어, 샌드위치 판넬과, 어, 클린룸 이슈도 있긴 하지만, 어, 실질적으로 이제 그린 뉴딜에 대한, 어, 테마로서 태양광 발전 사업으로 조금 좀 특화되지 않았나라는 이제 투자자들의 반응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클린룸, 어, 이것도 전체적으로 반도체 사업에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어, 이 부분도 이제, 어, 전체적으로 시장을 이제, 어, 점차 넓혀 나가면은, 어, 매출에 상당히 좋은, 어, 기여를 할 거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회사를 간단하게 이제 요약을 한번 해드리면은 이천 년 구월 이십구일에 조립 샌드위치 패널 제조 및 판매 목적으로 쌍용 실업으로 이제 설립이 되었대요. 그러다 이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에 어, 에스와이로 이제 지금, 어, 사명으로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종속회사는 아홉 개사이며 공동지배기업은 이제 한 개사로 총 열 개의 계열사를 바탕으로 조립식 샌드위치 패널을 이제 포함한 건자재 사업을 영위 중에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성장이 기대되는 시장에 법인을 설립해서, 어, 합작 투자 방식으로 이제 진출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립을 하거나 합작 투자 방식으로 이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업을 넓혀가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